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20년 연속 1위의 그 쾌거가 바로 눈앞에 왔습니다. 자, 그 사실은 바로 미친 초격차죠. 어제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물론 마이크론 설레발을 쳐가면서 D램과 이 메모리 분야의 D램, 낸드 사실상 삼성전자가 위협을 받고 있다. 자, 그 언론 보도에 대해서 제가 반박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한 언론 보도, 물론 우리 개미 주주분들 걱정을 너무너무너무 하는 것 같아서 삼성 뉴스룸에서 기고문이 하나 나왔죠. 자, 낸드 부분에 거기서 송재혁 플래시 개발실장이 기고를 했는데 삼성전자 낸드 첨단 시대를 주도할 것이다. 그러한 자신만만한 낸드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엄청난 사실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사실상 176단 아무것도 아니죠. 천단입니다. 천단. 200단, 300단도 아니고 천단 시대를 앞으로 주도할 것이다. 그러한 얘기인데 그 얘기는 바로 뒤에 말씀을 드리고, 일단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지지부진하죠. 오늘도 우리 개인 매물들 많이 나오고, 사실상 기관이 팔면 외국인이 사고, 외국인이 사면 기관이 팔고, 또 개인은 계속해서 차익 실현 기다렸다는 듯이 팔아제끼고 있죠. 자, 여러분 뭐 파는 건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삼성전자가 하반기에 사실상 대형주 위주의 상승이 있을 것이다. 물론 삼성전자 역시도 2분기, 3분기 아주 긍정적이죠. 그 얘기를 간단하게 하고 바로 낸드와 관련된 어마어마한 이 초격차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상 최고치 코스피, 기분이 좋습니다. 코스피가 약 한 달 만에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했는데, 사실상 그 지루했던 박스권 넘어서 이제는 3300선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일단 그 가운데에는 반도체 대형주, 역시나 지난달 중순 이후에 반등하고 있죠. 물론 삼성전자가 이 8만원 선이 무너졌고, 다시 한번 삼성전자는 현재 82,000원대 약간 언저리에서 조금 모자라지만 역시나 SK하이닉스도 13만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여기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이 상승 모멘텀은 지금 대기 중이죠.
일단 국내의 그 큰손, 당연히 외국인 그리고 기관, 이 자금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데 일단 긍정적입니다. 자, 외국인도 월 코스피 시장에서 8조 원 이상 순매도 했지만 이달 들어서는 순매수세로 일단 사실상 접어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단 6월 외국인 그 순매수 금액 상위 종목을 보면 삼성전자가 5246억 1위를 차지했죠. 그리고 기관 역시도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샀습니다. 2천억이 넘습니다. 자, 그런데 좀 한 가지 우려는 물론 고점에서 팔아제껴서 이익을 봤으면 다행입니다. 사실상 개인들이 차익 실현을 해서 계속 나오고, 물론 개인들도 순환매를 하겠죠. 개인 투자자들이 두산이나 포스코, HMM 가장 많이 사들였다 하는데 나름 고점에 안 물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희망을 가지시고 일단 그동안 발목을 잡았던 이 공급 불안, 사실상 올 연초부터 계속해서 이 공급 불안은 계속해서 따라다녔습니다. 물론 이게 완화가 된다면 글로벌 경쟁력이 있는 당연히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자, 주목은 받겠는데 거기에 대해서 골드만삭스가 한마디 던졌죠. 반도체 대란 곧 끝난다. 올 하반기 상황 개선 전망. 이렇게 언론 보도가 또 됐습니다. 물론 그 가뭄에 코로나가 재확산되고, 그리고 나름 가뭄하고 코로나 이 대만을 예의주시는 하고 있다지만 일단 글로벌 반도체 대란은 곧 끝날 수 있다는 전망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자, CNBC 방송에 따르면 7일입니다. 골드만삭스가 최악의 반도체 공급 부족, 이 사태가 올 하반기에 개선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의 이 최악의 상황으로 보고 있는데 가장 타격이 컸던 이 자동차 분야죠. 이 상황이 하반기에 점진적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러한 전망을 했는데 일단은 뭐 약간의 우려는 있습니다. 대만이 향후 어떻게 하고 어떻게 <clears throat> 가뭄이나 코로나 이것 때문에 어떻게 약간 우려는 있지만 그래도 이 가뭄은 며칠 전에 뭐 비가 왔다고 하니까 좀 나름 한풀 끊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코로나가 빨리 좀 잡혀져야 되는데 일단 이것 빼고는 일단 반도체 대란은 곧 끝난다는 그런 긍정적인 시그널이 왔습니다. 자, 그 와중에 이제 삼성전자 본격적으로 들어가야죠. 이 V낸드 결국에는 첨단 시대를 주도할 것이다. 송재혁 플래시 개발실장이 뉴스룸에 기고를 했는데 그 얘기를 중점적으로 여러분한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V낸드, 적층 낸드 플래시 메모리, 첨단 시대를 주도하겠다. 물론 삼성의 자랑이죠. 3D scaling 기술 V낸드를 높이를 그걸로 한계를 극복하겠다는 말인데, 일단은 여러분 기고문을 통해서 송재혁 부사장이 V낸드도 언젠가는 이 높이의 한계에 분명히 마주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적층을 높게 올리는 뭐 한 100층, 만층, 2만층 뭐 올리는 게 아니죠. 올리다 보면 분명히 한계에 마주칩니다. 하지만 이 삼성전자가 업계 최소 이 셀 사이즈를 구현한 3D 이 스케일링 기술로서 가장 먼저 이 높이의 한계를 극복하는 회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다는 말은 자신감이죠. 그리고 그간 19년 동안 전 세계 낸드 1위를 달리면서 그만한 노하우와 자신감은 달려 있습니다. 자, V낸드 초기에 이 단수가 당시에는 상당히 낮았습니다. 이 높이에 대한 고민도 뭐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뭐. 하지만 이 단수가 조금씩 찔끔찔끔 높아지면서 언젠가는 이 물리적 한계 마주치겠죠. 파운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미세 공정 한없이 초미세 공정으로 들어갈 수는 없는 거죠. 결국에는 초미세 1나노, 2나노에서 거기서 거의 뭐 다 더 이상 나아가지를 못하겠죠. 자, 삼성전자가 이 7세대 V낸드 이 3D scaling 기술로서 이 기술 자체가 어떻게 보면 체적이죠. 체적. 체적을 최대 35%까지 줄이면서 타 업체들의 이 6세대 높이하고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높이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체적이 상당히 줄여놓기 때문에 같은 높이라 하더라도 결이 다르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송 부사장이 이 삼성전자가 한 번에 100단 이상을 쌓아서, 한 번입니다. 한 번에 바로 100단 이상 쌓아서 10억 개가 넘는 이 구멍을 뚫을 수 있는 single stack etching 기술이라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것을 보유한 유일한 업체입니다. 향후 높이의 이 물리적 한계까지 극복을 하고 초고 단으로 갈 수 있는 기술 리더십까지 확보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밝혔어요. 밝혔어. 일단 송 부사장, 셀의 체적을 줄이게 된다면 이 셀 간의 이 간섭 현상이 심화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제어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경쟁력인데, 일단은 이러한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향후에 삼성전자가 무려 천단의 V낸드 시대도 삼성전자가 아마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확신을 했습니다. 확신을 했습니다. 확신.
자, 삼성전자 업계 최초의 이 셀 사이즈, 물론 7세대 V낸드 적용된 이 소비자용 solid state drive입니다. SSD. 저는 SSD에 대해서 기업용 SSD, 삼성전자 역시 대단하다고 여러분 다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 소비자용 이 SSD도 올해 하반기에 출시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 물론 그 200단이 넘는 8세대 V낸드 이 개발에도 물론 박차를 가하고 있죠. 송 부사장 물론 8세대 V낸드 이 동작 칩을 이미 확보를 하고 향후 고객들의 이 요구사항에 따라서 적기의 제품을 선보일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의 안심해도 된다, 그런 뉘앙스인 것 같죠. 자, 삼성전자 물론 여러분 이 V낸드는 20년 연속 글로벌 1위 눈앞을 두고 있습니다. 1위 20년 기념이죠. 20년 기념 1위 기념으로 여러분하고 소주를 한잔 해야 되는데 함께 못해서 일단 아쉽습니다. 삼성전자가 2002년 사실상 글로벌 플래시 메모리 이 분야에서 세계시장 1위를 오른 뒤에 최고 수준의 이 성능과 품질을 갖춘 제품과 솔루션으로 현재까지 19년간 1위 자리를 수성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메모리는 D램은 벌써 뭐 20년, 이제 D램도 낸드도 곧 20년 동안 1위 수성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올해 그 1위를 만약에 유지를 하면 D램에 이어서 낸드 역시 20년 연속입니다. 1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자, 이 20년 연속이라는 건 타 업체는 감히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만큼 삼성전자가 메모리에 대해서는 이 독보적인 자리 위치까지 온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위치까지 온 걸 이 마이크론이 설레발을 치면서 과연 자기네들이 기술력은 인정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 노하우는 넘사벽이죠. 삼성전자가 올해 1분기 낸드 시장에서 올해는 점유율 33.5% 1위로 기록 중이다. 그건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2위 키옥시아하고 점유율 차이가 14.8% 정도 나는데, 삼성전자가 플래시 메모리 이 대중화를 위해서 사실상 시장이 없다면 시장을 만들자, 그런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신시장을 지금까지 개척을 해왔습니다. 그 역사가 궁금하죠? 일단 간단하게 삼성전자가 USB를 통해서 휴대용 플래시 메모리 이 대중화를 사실상 선도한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리고 이걸 통해서 플래시 메모리 시장 1위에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공급 과잉이 예상되자 이 삼성전자는 음악 플레이어 시장 이까지 주목을 했었죠. 고객사들한테 이 플래시 메모리의 우수성을 설득을 해서 결국에는 당시 과거 여러분 우리 누님 형님들은 아실 겁니다. 테이프, 음악 테이프죠. 그리고 디스크 위주의 음악 플레이어가 플레이 이 자체가 플래시 메모리 이 기반의 MP3로 빠르게 대체가 되면서 소위 말하는 그때 당시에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자, 우리가 몰랐던 사실이죠. 그 뒤에 삼성전자가 물론 스토리지 시장까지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물론 HDD라는 여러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컴퓨터 하드디스크 수십 년 이상을 지켜온 이 대표적인 메인 저장 장치였는데, 하지만 삼성전자가 가격하고 용량의 한계를 극복하면서 SSD 이 최초로 개발을 하고, 물론 시장에 선보이면서 하드디스크 이 시장을 빠르게 대체를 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이 낸드 시장에서 시장이 없으면 시장을 만들어 제꼈습니다. 자, 이제는 낸드 플래시의 미래는 바로 SSD 이 시장이 분명히 될 건데, 삼성전자는 상당한 노하우로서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2006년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이 낸드 플래시 기반의 SSD를 상용화를 하면서 SSD가 HD와는 달리 모터와 같은 이 기계 장치가 사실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방식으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 속도가 혁신적으로 빠르고, 그리고 발열, 이 소음 측면에서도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초기에 이 SSD가 HDD 대비 이 가격이 상당히 좀 어느 정도 높았고, 용량의 한계로 인해서 이 일반 대중에 어느 정도 상용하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당연히 V낸드라는 기술을 2013년도에, 물론 1세대입니다. 그때 당시는 24단이었는데 1세대 V낸드를 시작으로 해서 2019년 7세대 176단까지 혁신을 사실상 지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래도 V낸드 여러분 외부에서 설레발을 치더라도 겁낼 필요가 없죠. 자, 삼성전자가 작년 글로벌 이 SSD 시장 점유율이 작년입니다. 33.3%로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고, 물론 2위 인텔의 점유율이 16.7%, 약 2배 정도 수치가 차이가 나죠. 그리고 하물며 기업용 서버 시장 점유율 이거 역시 36.5%, 물론 소비자용 SSD 이 점유율은 33.1% 모두 1위입니다. 자, 1위, 1위.
그러한 기업의 주주로 있습니다. 우리는 특히 올해 그 삼성전자가 데이터 센터용 이 SSD 이 라인업을 대폭 강화하고 있는데, 물론 제가 전문적인 이거는 잘 모릅니다. 여러분도 좀 생소할 건데 OCP나 OCP SSD 양산이나 물론 SAS 4 이 SSD 출시, 그리고 뭐 ZNS SSD 어렵습니다. 아무튼 그냥 모두 미래 데이터 센터 시장 선점을 위한 차세대 기술입니다. 자, 이걸 통해서 기업용 서버 SSD 시장에서 삼성전자 위상을 아마 더욱더 강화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 소비자형 이 SSD 역시 삼성전자가 이 다양한 인터페이스와 그리고 폼 팩터 제품 이 라인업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좋은 게 너무 많습니다. 하반기에 7세대 V낸드 이 제품을 출시로 해서 시장 지배력 더욱더 공고히 해 나가면서 20년 연속 낸드 분야 1위의 쾌거를 아마 올릴 것 같습니다. 자, 하반기에 삼성전자 날아갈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 자, 다시 내일 한번 또 좋은 장 들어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수고하셨고 내일 다시 한번 건강한 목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